송달, 그냥 그 조문 충실하게 해석해 주면 돼요. 송달은 제일 그 어떤 실무적인 그거니까. 다만 여러분이 송달과 관련해서는 공시송달 이용한 판결의 편취, 그 다음에 그 구제수단, 공시송달로 판결이 편취돼서 확정됐으면 재심사유에 가서 찾아보라고 그랬죠. 451조 1항에 11호 사유가 있어요. 11호 사유. 그래서 근데 이제 공시송달된 것에 대해서 보통은 이제 주소가 불명으로 해서 공시송달했는데 인위적으로 상대방이 공시송달을 작출했을 때 이쪽 입장에서 보면, 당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173조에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항소기간을 지키지 못한 경우로 이것을 갖다가 구제수단에서 하나의 지금 깨기 위해서 그 테크닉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시송달적으로 어떤 의도하지 않은 판결을 그쪽은 이끌어내고 이쪽 입장에서는 그게 억울하다라고 했을 때 이 억울하다는 사람 입장에서 돌파구를 찾는 거는 일단 451조의 1항의 11호에서 공시송달적인 방법을 정확히 공시송달 상황이 아닌 것을 의도적으로 이용해서 했을 때에 451조 1항 11호의 재심사유가 있고, 확정됐다고 했을 때는 무조건 뭘 떠올리라? 구제수단일 때는 재심을 떠올려야 돼요. 확정된 어떤 상황을 주고서. 그것은 재심사유가 없으면 안 돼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재심사유는 한정적인 거고 거기서 조금 확대해서 간다든지 유추한다든지 할 수는 있지만 근본은 거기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하나 관련된 것은 자백간주적인 판결의 편취도 451조 1항 11호를 쓸 거냐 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판례는 아니고, 그 다음에 자백간주의 경우에 있어서는 아예 확정되지도 않았다라는 이런 식으로 하려는 입장이 더 판례적인 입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78년도 판례부터 그런 입장인 것이죠. 한편 지금 확정됐다는 것을 전제로 하지만 재심 가는 거 말고 이 공시송달의 경우는 어떤 걸 하나 이용하는 것을 생각해야 되냐면 그 항소기간 도가 지키지 못한 게 공시송달이라는 방법이 쓰였고, 공시송달의 원인은 상당 부분 그 지금 송달되는 사람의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쪽이 의도적으로 이용했으면 거꾸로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못 지킨 거 아니냐. 그래서 소송행위의 추후 보완으로서 173조 거기서 돌파구를 찾아가지고 그건 확정됐다는 개념이 아니라 항소기간이 도과됐지만 추후 보완을 함으로써 지금부터 항소를 하겠다라는 돌파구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판결의 편취 뭐 이런 거하고 자주 물어보는 거죠. 송달에서 공시송달. 되겠어요? 송달에서는 주로 그런 걸 물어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도 역시 또 파산이 된 경우의 상황이에요. 여러분이 채권자 대위소송에서의 웬만한 쟁점은 공부된 사람은 머릿속에 어느 정도 기판력, 뭐 아까 공동소송 참가, 중복제소, 그 다음에 피보전 채권의 존재가 인정되지 않을 때 청구 기각을 하느냐, 부적법 각하를 하느냐, 그 다음에 부적법 각하된 판결에 대해서 채권자가 항소를 했는데 항소심에서 항소를 취하하고 다시 이제 채무자가 직접 소송을 뛰어들었을 때 마지막 국면이 무슨 국면이에요? 화면 확 넘어가 버렸는데. 어? 무슨 국면이야? 지금 내가 말 팍 하면서 마지막 하나 국면이 나왔는데 뭐였었어요? 다 넋놓고 있었어요. 무슨 국면이었었어요? <laughs> 무슨 국면이었어요? 지금 막 다시 한번 해볼까요? <laughs> 나도 못해. <laughs> 채권자 대위소송을 제기했는데 피보전 채권의 존재가 인정되지 않아서 부적법 각하가 돼가지고 채권자가 항소를 했는데 채권자가 항소를 한 다음에 항소심에 있어서 소를 취하하고 채무자가 드디어 2차전으로 자기 채권을 행사하겠다고 나타났다. 무슨 측면? 제소금지인데 제소금지 걸려 안 걸려? 왜 안 걸려? 정확하게 알고 있네. 보통은 거기서 쟁점 뭐야? 1차전은 채권자 대위소송의 채권자 갑이 낸 거고 2차전은 을이 뛰어들었으니까 이게 동일한 주체로 볼 거냐 해서 보통은 채권자 대위소송에서 당사자 적격이라든지 중복제소라든지 기판력에서 동일한 주체급으로 봐서 기판력 중복제소에서 걸리는, 물론 기판력은 완벽하게 걸리지는 않고 판례적인 해석에 의한다면 절충적인 입장에서 알았을 때 하나에 걸린다라고 75년 판례가 얘기하는데, 그럼 주체적인 측면에서는 제소금지에 있어서 당사자 동일급으로 볼 수 있어서 거기에 잠깐 빠져들면 제소금지의 상황을 다 세팅을 했기 때문에 될 것 같은데 잘 지적했듯이 뭐에서 걸리는 거예요? 어? 말해 괜찮아. 어. 맞아. 맞아. 지금 말하려고 했던 거. 본안 판결을 전제로 했을 때 제소금지인데 지금 1심에 있어서 피보전 채권의 존재가 인정되지 않아서 피보전 채권의 존재가 인정되지 않아서 어떤 판결이 내려졌어? 그거 자주 물어보는 거야. 무진장 자주 물어보잖아. 그제? 어. 부적법 각하 판결이 내려졌다. 그래서 채권자가 항소를 했다. 여기서 1심의 본안 판결이 아니라 즉 260 <clears throat> 거기 뭐죠? 267조? 2항에 보면 1심의 종국 판결, 본안 판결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지금 말한 상황은 피보전 채권의 존재가 인정되지 않았을 때 여기서 하나 등장하는 질문은 이게 부적법 각하되는 거다. 소송물은 피보전 채권이 아니라 피대위 채권이다. 을의 제3자 병에 대한 채권의 당부가 이 사건의 본격적인 싸움이고, 갑이 을한테 갖고 있는 채권의 전부는 당사자 적격, 제3자가 소송 수행을 할 수 있는 당사자 적격을 기초지우는 채권의 전부이고, 그래서 당사자 적격이라는 소송요건의 전부에 대한 것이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학설과 판례 입장.
유력한 소수선이 있지만 그런 입장에 있어서 그런 부적법 각하의 소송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즉 당사자격이 없게 돼서 부적법 각하 판결이 내려지고, 그래서 이 부적법 각하 판결에서 항소했다가 항소심에서 소취하를 했다라고 해서 제소금지적인 상황이 가지만 부적법 각하 판결에 대해서는 제소금지의 문제 삼을 필요가 없는 본격적인 싸움을 벌였던 판결이 아니니까 잘 말했듯이 제소금지에서 당사자 주체의 동일은 일단 걸리는 듯하지만 본안 판결에서 걸리지 않으면서 제소금지에 걸리지 않는다 등등이 이제 여러 가지 쟁점 중에 지금 말한 게 상당수 채권자 대위소송을 둘러싼 쟁점에 시험 나오는 건데, 이건 실제 조문도 없고 특이한 거예요. 채무자가 파산했어요. 중간에. 여보는 채권자 대위소송 틀인데 채무자가 파산했어요. 그럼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1대1 싸움에서 당사자 한 명이 아까 말했죠. 죽거나 아니면 회사로 치면 뭐 흡수합병되거나 이런 상황 설정했는데 파산도 뭐였다고 그랬어요? 아까 내가 언뜻 지나가면서 얘기했잖아요. 파산도 중단 사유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그럼 당사자 누가 실은 채권자 대위소송 당사자는 누구예요? 갑과 병이잖아요. 어찌됐든 을의 채권 갖고 싸우지만 갑과 병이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이런 류의 소송은 잘 안 나오는데 중간에 낀 을이 지금 소송의 당사자도 아닌데 막 파산되니까 법원이 잘 파악도 안 되고 이건 전혀 당사자도 아닌 사람이 벌어진 일이니까 이게 고려에 있어서 자체가 당사자도 아니고 그 다음에 파산이란 특수 상황은 잘 안 겪어본 상황이고 그러니까 막 이런 류의 상황이 막 그냥 넘어가 버려요. 사실은 어떻게 했었어야 돼요? 이 경우에 채무자가 중간에 파산이 됐는데 원래 우리가 생각하는 원고 피고의 당사자 파산이 아닌 이런 상황인데 중간에 채무자가 파산됐는데 그래도 중단시켜야 된다라는 게 채권자 취소 소송에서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서 그런 규정이 있는데 채권자 대위소송에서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그 조문을 채권자 대위소송에서도 유추 적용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서는 이게 채권자 취소권이거든요. 그 경우에 이 중단 수개 이런 것을 고려한 규정이 있는데 이쪽에 대위소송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지만 유추 적용해서 여기 유추 적용해서 소송 절차는 중단되고 채무자는 사실은 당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단하고 파산관재인이 등장해야 되는 거다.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그 원리는. 채무자가 파산이 되면 여러분이 그건 알잖아요. 파산이 되면 이 사람의 소송 무능력자 또는 민법의 행위 무능력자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자기 재산의 관리처분권이 파산이 됐기 때문에 뺏기고 누구한테 가요? 파산관재인한테 가요. 그래서 여러분 민사소송법에 당사자가 파산하면 파산관재인이 등장한다. 파산관재인의 소송법적 지위를 뭘로 설명해요? 그러니까 실체법적으로 관리처분권이 넘어가니까 소송법에서 관리처분권에 해당하는 소송법에서 소송수행권이 넘어가요. 그럼 원래 파산이 됐지만 자기 재산의 관리처분권을 무능력자 개념은 아니에요. 관리처분권을 뺏기는 거예요, 재산에. 파산관재인한테. 그러니까 그걸 소송법에서도 누가 소송을 해야 돼요? 그런 재산관계에 대한 소송은 파산관재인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파산관재인의 법적 지위를 소송법에서 제3자의 소송 담당 중에 법정 소송 담당이에요. 왜 법정이냐? 채무자 회생법에 그렇게 넘어가게 해놨어요. 소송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법정 소송 담당자예요. 그래서 파산관재인이 해야 돼요, 소송을. 그러니까 채권자 대위 소송 중에 그럼 파산제도의 취지가 뭐예요? 여러분 거기까지는 모르지만 파산제도는 원래 여러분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보면 무슨 지하철이나 마을버스 보면 파산면책, 회생. 파산제도라는 건 뭐냐면 공평한 청산을 위해서 이 어떤 과다한 지금 재정 악화 상태에서 파탄에 이른 사람을 경제적으로 파탄에 이른 사람을 해체시키는 게 파산이고, 그 사람을 다시 fresh start 시키기 위해서 면책을 시켜서 채무를 탕감시켜서 재출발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와 또 유사한 회생제도 있고, 그거 하려면 또 한 학기 해야 돼요. 그럼 파산법 자체 한 학기 내가 해줘요. 해주는데 그런 제도가 여러분이 눈앞에서 보고 실제 법원에 접수된 사건은 공식적인 소송 사건은 아니지만 이런 것도 넓은 의미의 비송적인 사건인데 이 사건이 1년에 10만 건이에요. 그러니까 마을버스에도 그 붙어 있는 거고 지하철에도 붙어 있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도 어디 화장실에서 300만 원 대출받은 뭐 이런 거 있지 않아 지금? 그게 쌓이고 쌓여서 3천만 원 되는 거야. 막 선이자 막 떼고 이거 갚아도 갚아도 원금이 더 불어나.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경제가 나빠지면 아까 말한 대로 집행법적인 사건이 많아지고 채권자 취소권이 많아지고 채권자 대위권도 일종의 뭐야? 중간에 낀 사람 망하니까 막 뛰어드는 거야 지금. 응? 파산 사건 많아지고 그런 거예요. 막 지금 사건 그런 거는 많아지고. 그래서 파산이 일단 되면 해체시키는 거예요. 그 해체시키는 이유는 원래는 돈 받을 자는 개별적으로 받는 건데 이 사람의 상황이 이제 걷잡을 수 없으니까 all stop 시키고 공평한 청산하는 거예요. 공평한 청산은 뭐예요? n분의 1씩 나눠간다. 정상적인 상태에서 빚을 받는다면 뭐 경우에 따라서 못 받을 수 있지만 내가 1,000만 원 준 걸 경우에 따라서 1,000만 원 회수할 수 있는데 먼저 뛰어들어서 먼저 받으면 되는데 이게 지금 황당해지는 상황에서는 파산이 선고되면서 스톱을 시켜. 채권 추심을. 그러면 예를 들어 이 사람의 재산은 만약 개인 채무자의 경우는 거의 별 재산 없을 거라고 보여요. 그렇지만 하여튼 뭐 하여튼 어디다 모으니까 그냥 단순화시키면 한 100만 원 정도 재산은 있다 치고, 그럼 사실은 빚을 1,000만 원 정도 있으면 파산시켜주지 않는데 조금 커야 되는데, 그러니까 얘가 좀 그러려면 이 사람이 재산 다 모아봤자 한 1,000만 원이. 근데 빚은 아주 심플하게 하려면 500만 원, 300만 원, 아니 5천만 원, 3천만 원, 2천만 원에서 총 1억 원인데 5대 3대 2 정도의 비율로 3명의 채권자한테 빚을 지고 있다고 치면 이 사람을 스탑, 지금 모든 채권 추심을 스탑시키고 1,000만 원의 재산을 긁어 모아서 5대 3대 2로 배분을 해주는 거예요. 공평한 청산이에요, 그게. 그렇지 않으면 누군가 먼저 뛰어들어서 이 1,000만 원을 다 가져가요. 그러면 공평한 청산과 다 가져갈 수 있는 얘기는 뒤집어서 보면 어떤 사람 한 푼도 못 건져요. 근데 공평한이니까 뭐야? 적어도 1,000만 원을 갖고 5대 3대 2로는 나눠 가져요. 그러면 나머지 5대 3대 2로 나눠 가지면서 못 받게 되는 그 부분을 면책이라는 거가 연결돼서 그걸 탕감시켜주는 게 파산 면책이고 fresh start예요. 근데 보통 개인의 경우는 이 갚을 빚이 거의 재산이 없어요. 빚만 한 1억 원 있고 재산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기 때문에 99% 100% 탕감받는 꼴이 되는 거예요. 해체돼서 나눠줄 돈은 거의 배당이 거의 돈이 없으니까 한 푼도 배당할 거리도 없는 거예요. 기껏 모아봤자 휴대전화 테레비 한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 파산시켜봤자 회수가 제로에 가까워요. 그러면 100% 빚을 일정한 요건하에 탕감시켜주고 fresh start 시키는 게 파산 면책이에요. 일단 그 정도만 가르쳐. 내가 시간 있으면 막 지금 여러분 파산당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이거 검색까지 시켜서 시연 보여줄 수 있는데, 하여튼 그렇게 됐을 때 그럼 채권자들이 돈 받겠다고 대위소송을 갑의 입장에서 을의 채권자가 뛰어들었는데 을이 파산이 되면 그 채권자들 채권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추심을 좀 아까 파산제도라는 게 파산이 됐다는 건 all stop 시킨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채권자 대위소송을 진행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스탑 시켜야 되잖아요. 그게 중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그 다음에 그 공평한 청산을 하기 위해서 뭔가 이 사람의 재산관리권을 공평하게 중간자적 입장에서 채권자 채무자의 공평한 이런 수행을 하기 위해서 누가 등장해요? 아까 얘기했던 파산관재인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송에서도 누가 등장해야 돼, 이제.
개별 개별 채권자들은 뒤로 물러서라. 중립자인 내가 재산 관리하는 중립적인 내가 등장한다. 너희 개별적인 추심 스탑. 그러니까 다시 보세요. 채권자 대위 소송이 스탑된다는 거 이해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누가 나타나서 채권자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파산관재인이 나타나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수개해요, 이걸? 원고 입장을? 채권자 대위 소송의 갑에 해당하는 입장을 파산관재인이 수개해야 돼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 원리를. 그러니까 지금 조문에는 없지만 그런 원리예요. 그런 상황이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소송을 하다 보면. 당사자도 아닌 그 중간에 낀 채무자가 파산된 거. 이런 상황이 이거 소송에 반영되지 못한 채 막 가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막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겠어요? 하여튼 여러분 수준에는 좋은 뭐 시험으로 내는 사례는 아닌데 판례는 계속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기본 이해만 해주세요. 요 경우는 재미난 사례예요. 여러분이 여기도 파산 막 이런 게 등장해서 좀 복잡한데 그거에 기본적으로 당사자가 사망했는데 소송 대리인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 자주 묻는 문제죠. 233조에 당사자가 사망하면 절차가 중단된다. 그 다음에 상속인이 수개한다. 만약 사망의 경우라면. 근데 238조에 뭐가 있어요? 그 사망 당사자한테 소송 대리인이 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예외잖아요. 중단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대로 진행해도 돼요. 그 다음에 당사자는 상속인으로 바뀐 거죠. 당연히 승계된 거죠. 절차는 원래 중단돼야 되는데 소송 대리인이 있으니까 중단되지 않고 그대로 진행한다죠. 그러면 238조의 조문을 이해하려면 무슨 조문을 또 이해해야 돼요? 95조인가의 1호를 이해해야 돼요. 95조 1호가 뭐예요? 소송 대리인의 대리권이 본인의 사망으로 소멸하지 않는다. 아마 그런 조문일 거예요. 95조 1호. 그죠? 그 말은 뭐냐? 민법에서는 이 소송대리인에 해당하는 임의대리인이 본인이 사망하면 그 의인관계가 종료되고 수권 그게 마무리가 돼야 돼요. 근데 소송법에서는 이 소송대리인으로 등장한 사람이 원칙적으로 변호사예요. 변호사 대리 원칙 때문에. 그래서 변호사로 등장하기 때문에 굳이 본인이 사망해도 변호사라는 자격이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는 요새 신문지상에 보니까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교과서적으로는 신뢰할 수 있는 변호사가 대리인으로 등장해서 해줬던 거니까 굳이 종료되지 않겠다라고 95조가 얘기하는 거예요. 되겠어요? 종료되지 않으니까 이 소송 대리인의 대리권이 종료되지 않으니까 238조로 가서 이 사람의 백업이 계속 유효하니까 본인이 사망해도 중단시키지 않겠다. 그러니까 238조를 95조에 걸쳐서 이해해야 돼요. 이해할 수 있겠죠? 원래 233조는 절차를 중단시켜라. 본인이 사망했을 때. 근데 238조가 본인이 사망했어서 중단해야 되는 데 있어서 소송대리인이 있었다면, 그자의 소송대리인이 있었다면 중단시키지 않는다라는 것까지 됐는데 이걸 95조와 결부시켜야 돼. 95조 1호, 뭐 2호도 마찬가지고 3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결부시키면 결국 왜 중단 안 시키느냐? 95조에서 소송대리인의 대리권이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이 변호사 대리의 원칙을 바탕으로 변호사가 소송대리인이 된다는 전제로 끝나지 않는 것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238조가 있는 거고, 그래서 233조의 예외로서 이해를 하면 이 세 개의 조문을 기본적으로 인식하고 있어요. 하여튼 소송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되지 않고 있다라는 게 가장 이제 질문하는데, 결국 그 사망을, 그런데 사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 변호사가 만약 없다든지 했을 때는 중단을 해야 되는데 이제 다시 이제 국면을 바꿔서 일단 그런 게 자주 묻는 거고, 그대로 진행을 했어요. 중단시키지 않고, 중단을 시키지 않고. 그럼 우리가 뭔가 정지를 해야 됨에도 뭐 그대로 정지하지 않고 진행한 게 기피 신청 들어갔다 뭐 그런 경우도 한번 있었는데, 요때 그대로 진행했어요. 진행했을 때 내려진 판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에요? 당연무효냐 아니냐 해서 당연무효는 아니다. 그런 잘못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면 상소로, 확정되었으면 재심으로. 그럼 논거는 뭐냐? 중단되고 상속인이 수계를 한다든지 해서 진행했어야 되는데 그대로 만연히 진행된 것은 마치 뭔가가 실체 없는 누가 대리를 해서 진행한 걸로 봐줘서 무권대리인이 소송을 수행한 것처럼 해서 지금 451조 1항의 3호, 424조는 3호가 아니라 뭐 때문에 하나 밀려서 앞으로 간다고 그랬어요? 뭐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죠? 어? 3호 전원석 관할이 재심사유에서는 빠져나가면서 하나씩 위로 올라오니까 이쪽 424조의 상고 이후에서는 3호가 전속 관할이고 4호가 무권대리인의 소송 수행 이런 게 이쪽 와서 451조의 1항에는 3호로 자리 잡고 있는데 그 규정 등에 의해서 상소로 그 다음에 재심으로 라는 게 또 하나 쟁점이죠. 거기까지 이해됐죠? 거기까지 이해됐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 상황은 뭐냐면 새로운 수탁자가 등장해요. 기존 수탁자가 하나, 수탁자, 신탁, 수탁할 때 수탁자가 있었는데 새로운 수탁자로 넘어갔어요. 그러면 종전 수탁자의 임무가 종료됐을 때도 거기 가서 보면 중단 사유예요. 몇 조인가 한번 230, 뭐 한 5조, 6조 어딘가 봐보세요. 신탁이 중단 사유예요. 맞아요? 수탁자가 어떤 임무가 종료됐을 때. 여러분은 주로 사망만 갖고 얘기하고 변호사 시험에는 합병된 것을 한번 물어봤다고 했죠. 근데 신탁도 그런 상황이에요. 그죠? 되겠어요? 그럼 수탁자한테 넘어가야 되는데 그 점에서 이제 지금 뭐가 있으냐면 변호사가 지금 소송대리인이 있었어요. 그럼 소송대리인이 있으면 중단되지 않아도 되는데 소송대리인이 있을 때 중단 안 되지만 결국은 어디서 중단되느냐가 상소 제기까지를 수권을 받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좀 달라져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소송대리인이 있으면 일단 중단은 안 되지만 그렇다고 심급대리 원칙상 판결이 송달된다든지 아니면 항소기간이 도과된다든지 하면 일단 거기서는 더 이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상소제기 수권이 없으면 판결문 왔을 때, 상소제기 수권이 있으면 상소 제기할 수 있는 기간까지는 그래도 중단되지 않고 이 사람한테 맡겨져 있어요. 그렇죠? 그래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여기가 2차전에 새로운 수탁자를 상대로 소송이 들어왔어요. 2차전에 새로운 수탁자를 상대로 소송이 들어왔어요. 내가 여러 가지 또 파산도 있고 해서 복잡한데 다시요. 원래 수탁자한테 소송을 하다가 임무가 종료되고 넘어갔어요. 새로운 수탁자한테. 근데 소송대리인이 있어요. 그럼 앞사건 하다가 지금 2차전이 다시 냈어요. 왜 그러냐면, 왜 그런 상황이 나오냐면 파산이 껴가지고 이 사람이 여기 한번 공격했다 새로 공격했다 안 되니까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새로 등장한 2차 소송이 앞사건에 중복제소가 되는지 기판력이 걸리는지를 심리를 했었어야 된다. 무엇을 가지고 이 소송대리인에게 상소제기 수권이 있었는지를 파악했었어야 된다. 왜? 상소제기 수권이 있느냐에 따라서 앞에 사건이 판결문이 송달된 때 즈음에는 있었어도 종료되느냐 아니냐가 달라지고, 아니면 항소할 수 있는 상소기간 도과까지 가서 종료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앞 사건의 결론이 내려진 거냐, 아직 앞 사건이 지금 유효하게 있는 거냐에 따라서 두 번째 사건이 앞 사건이 확정된 시점이 되면, 결론이 내고 확정된 시점이 되면 기판력이 걸릴 수 있어요. 똑같은 사건이니까. 앞 사건이 아직 진행 중인 사건이라면 두 번째 똑같은 사건이 중복제소에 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 사건이 지금 어떤 시점인지를 파악하고 앞 사건의 변호사한테 그 중단 사유는 발생했는데 소송대리인이 있고 이 소송대리인이 있기 때문에 그 즉시는 중단이 안 되지만 언제쯤 가서는 이제 마무리가 될 건데 그 마무리가 언제쯤 되느냐가 상소제기 수권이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더 헤쳐서 2차전의 소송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를 봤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 그게 잘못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되게 복잡해요. 이해해요?
예. 그러니까 요건 특수한 상황이니까 아까 말한 내가 첫 번째 단계 얘기한 거에 있어서 변호사가 있을 때 사망의 경우에 자주 묻는 그 패턴을 일단 이해하고, 그 다음에 만연히 그냥 진행했을 때 그 판결이 무효냐 아니냐, 그 전원합의체 판결, 그까지만 정리하면 되는데 해표는 요 판단이 나는데 요게 그 이론을 하나 끼고 있는 거예요. 이 중단하는 시점이 상소제기수권, 즉 사망의 경우도 똑같은 그 문제는 있는 거죠. 사망의 경우에 변호사가 있었을 때 중단되지 않는다. 근데 결국은 심급대리와 관련돼서 이 변호사가 영원히 주구장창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중단되는 사유가 어디서는 한번 거쳐야 되는데 그게 상소제기 수권을 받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 시점은. 그거는 사망의 경우에도 유효한 이야기니까 요 판례를, 상황은 특수하니까 이 판례로 이해하지 말고 만약 어려우면 그렇게 해서 이해해요. 근데 이 판례는 그걸 전제로 2차전에 똑같은 사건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중복제소냐 기판력이냐 보려면 앞 사건의 마무리가 지금 어느 시점인지를 대비해봐야 이게 진행 중이라면 중복제소고 마무리됐다라고 치면 기판력에 걸린다. 이 이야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심리를 했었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죠? 됐어요? 질문. 당사자의 사망 이런 것 질문. 됐어요?